자, 이집트 사자의 서 32번 주문 살펴보겠습니다. 이 32번 주문은 악어를 때려잡는 그런 주문이 되겠고요. 우리가 전에 이우프앙크의 파피루스에서 이 부분 30번 주문을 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좀만 옆으로 가면 이렇게 32번 주문이 나오고요. 이 주문의 제목은 저승에 있는 그에게서 아크의 마법을 빼앗으려는 악어를 물리치는 주문이라고 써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문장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오시리스 이우프앙크가 말하기를, 자, 위대한 이가 그의 자리에 쓰러졌다. 또는 이르기를 그의 배 위에. 자, 그 다음 문장을 보면 엔네한트의 신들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. 자, 넘어지고 나니까 신들이 다시 일으켜 세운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보면 내 영혼이 와서 그의 아버지와 이야기한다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위대한 이는 8마리 악어로부터 구한다. 그래서 여기서 악어는 어떤 나쁜 존재고요. 여기 왜 하필 8마리가 나오냐? 이제 앞으로 각 방위별로 동서남북에 대해서 2마리씩 악어가 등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8마리 악어가 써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나는 그들의 이름과 그들의 삶을 안다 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나는 그들로부터 그의 아버지를 구한 자다. 자, 이제부터는 각 방위별로 악어가 2마리씩 나옵니다. 먼저 서쪽에 있는 악어가 나오고요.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잠들지 않는 별에 사는 자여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내 배에 있는 것을 당신은 혐오한다. 그런 의미고요. 그 다음 문장, 오시리스의 이마를 삼킨 나는 세트신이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서쪽에 사는 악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 서쪽에 사는 악어야 물러나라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뱀이 내 배에 있다. 그리고 나는 그를 당신에게 줄 것이다. 그리고 당신의 화염이 나에게 향하지 않기를 바란다. 그런 뜻입니다. 뭐 무슨 소리인지는 하나도 모르겠네요. 해석은 하지만. 자, 이번에는 동쪽에 사는 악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역시 동쪽에 사는 악어야 물러나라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악어는 그들의 고기를 먹고 산다고 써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앞에서도 나왔던 표현이죠. 내 배에 있는 것을 당신이 혐오한다. 그리고 여행하는 나는 오시리스다. 앞에 서쪽의 악어 부분에서는 오시리스의 이마를 삼킨 나는 세트신이라고 써있죠. 여기는 오시리스가 나오고요. 그 다음 문장, 동쪽에 사는 악어야 물러나라. 그래서 이것도 앞에서 나온 표현이죠. 이렇게 각 방위마다 악어가 두 번씩 등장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뱀이 내 배에 있다. 역시 앞에서 봤던 표현이고요. 나는 그를 당신에게 줄 것이다. 당신의 화염이 나에게 향하지 않기를. 앞에서 봤던 표현이죠. 이거는 후렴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썼고요. 그 다음 남쪽에 사는 악어입니다. 이거는 배설물과 연기에 궁핍을 먹고 사는 자라고 써있네요. 자, 그리고 제일 앞에 있는 문장은 나왔던 표현이죠. 내 배에 있는 것을 당신은 혐오한다. 그리고 그 이어서 분노가 당신의 손에 있지 않고 나는 소프두 신이다. 그래서 여기서 소프두 신은 하늘의 신인데 동쪽 하늘의 경계 지역에 있는 그런 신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물러가라 남쪽에 사는 악어야. 자, 그리고 그 뒷부분은 해석이 안 됩니다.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단어가 있어서 해석은 안 되고요. 자, 그 다음 문장, 나의 여행이 꽃들 가운데 있고 나는 그것을 당신에게 주지 않을 것이다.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남쪽에 사는 악어 두 마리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이번엔 북쪽에 있는 악어입니다. 이 북쪽에 있는 악어는 그 시간 동안 순수함을 먹고 사는 자라고 써있네요. 역시 마찬가지로 당신은 내 배에 있는 것을 혐오한다라고 써있고요. 그리고 당신의 독이 내 머리에 있게 되기를 이라고 써있는데 원래는 이게 부정문이어야 됩니다. 있지 않게 되기를 바란다. 그리고 아툼신이 나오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북쪽에 사는 악어.
그래서 여기는 세르케트 여신이 내 배 안에 있고 나는 그를 낳지 않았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각 방위별로 두 마리씩 살펴봤고요. 이렇게 해서 총 8마리 악어가 등장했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을 보면 나는 우차 마티, 모든 것이 내 손 안에 있다. 그렇게 써 있고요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아직 존재하지 않은 것도 내 배 안에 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당신의 마법으로 나는 옷을 입고 공급받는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라, 내 위와 내 아래에 있는 신. 자, 그리고 나는 무엇을 하고 높임을 받고 숨쉬는 목을 받았다. 나의 아버지 우르가 거하는 곳에서 라고 써 있는데 여기서 뭘 하는지 제일 앞에 있는 단어의 뜻은 좀 확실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존경을 받는다, 뭐 그런 뜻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내게 아름다운 아멘테트를 선사했다. 줬다는 뜻이죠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아멘테트에서 산자가 썩어진다. 그래서 이거는 앞문장이랑 연결된다고 보시면 돼요. 제일 마지막 문장이 아멘테트 그리고 아름답다 그렇게 끝났죠. 그리고 계속 이어서 이 아멘테트에서는 산자가 썩는다 그런 뜻이고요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그의 주인은 강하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또는 말하기를 그 안에서 매일 지쳤다. 자, 지쳤다가 두 번 쓰인 이유는 가운데 세프센이 있죠. 그 앞에 있는 단어가 지치다라는 뜻입니다. 바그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내 얼굴은 열려있고 내 심장은 그 자리에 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내 머리는 매일 내 위에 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나는 라, 스스로 보호하는 자다. 그리고 마지막 문장입니다. 약한 것이 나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32번 주문을 봤습니다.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뭐 지금까지 악어를 물리치는 그런 주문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33번 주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